안녕하세요. 이 시리즈의 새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역할 기반 접근 제어란 무엇인가요? 두 영상 전에는 GrabCAD Streamline Pro가 우산처럼 여러 기능을 포괄하는 제품이라는 점에 대해 이야기했고, 지난번에는 Shield가 해킹이나 악성 코드와 같이 프린터로 전송되는 GrabCAD가 아닌 인쇄 명령으로부터는 보호해준다는 점을 구체적으로 다뤘습니다. 하지만 Shield는 누군가가 보내지 말아야 할 팔십 시간짜리 인쇄 명령을 보내거나 여러분이 자리를 비운 주말에 육십 시간짜리 인쇄 작업을 취소하는 등 잘못된 GrabCAD 인쇄 명령으로부터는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Shield에서는 모든 사용자가 동일하게 취급됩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의 주제인 GrabCAD Control은 잘못된 GrabCAD 인쇄 명령으로부터도 보호해줍니다. 이메일 주소로 특정 사용자의 접근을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Shield와 Control은 완벽한 보안 솔루션의 일부로 함께 작동합니다. 하지만 Control을 사용하려면 프린터를 클라우드에 연결해주는 이엑스이가 필요하며 역할 기반 접근 제어도 그곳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일부 사용자는 프린터를 클라우드에 연결하는 것을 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클라우드에 연결할 생각이 있다면 계속 시청해주세요. RBAC 설정 방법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GrabCAD Streamline의 대부분 기능은 Company, grabcad 닷 컴에서 시작됩니다. 해당 사이트에 접속하면 이런 로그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로그인하면 화면이 이렇게 보일 것입니다. Control을 처음 사용하는 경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라이선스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GrabCAD Streamline Pro 라이선스가 표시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라이선스가 보이지 않는다면 저희나 reseller에게 문의해주세요. Control에서 할 수 있는 다른 작업으로는 왼쪽 메뉴를 보면 사용자와 그룹 추가, 그리고 프린터 및 프린터 그룹 추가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은 실제로 브라우저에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브라우저로 넘어가 볼게요. 좋아요. 지금 GrabCAD Control 실시간 화면에 접속했습니다. 항상 확인하면 좋은 점은 실제 프린터가 연결되어 있고 인쇄 중이라는 것입니다. 설치 과정에서 말씀드렸던 exe 파일 기억나시나요? 그게 바로 print server 이엑스이입니다. 이 파일이 있어야 프린터를 클라우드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린터가 이 작은 블록에 표시되는 거죠. 가장 먼저 라이선스를 확인하세요. 여기 보이는 GrabCAD Streamline Pro 라이선스를 찾으면 됩니다. 제가 시작하는 곳은 상단의 사용자 메뉴입니다. 여기서 현재 등록된 사용자를 확인하거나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 이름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시스템에 두 명의 사용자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Stratasys 계정으로 거의 모든 그룹과 프린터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것은 이 영상을 위해 만든 제 개인 이메일 계정으로 이 영상만을 위한 그룹, 즉 Access Test Group에만 넣어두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특정 프린터에만 접근할 수 있도록 제한됩니다. 사용자를 초대한 후 왼쪽에 있는 그룹 메뉴로 가면 모든 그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그룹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제 Access Test Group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그룹에는 사용자 한 명만 있고 에스에이에프 Powder Bed 프린터 한 종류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네. 오른쪽을 보면 이 그룹에는 제 개인 이메일만 들어있고 해당 프린터 그룹만 접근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반대편, 즉 프린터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모든 프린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Powder Bed 에스에이에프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해당 프린터는 두 대뿐입니다. 이 프린터들을 클릭하면 에스에이에프라는 그룹에 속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양쪽 모두에서 일치해야 합니다. 사용자는 이 프린터 그룹을 볼 수 있는 사용자 그룹에 속해야 하고 이 특정 프린터도 해당 프린터 그룹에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양쪽 모두에서 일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와서 모든 프린터를 보면 이 프린터를 클릭했을 때 오직 에프디엠 그룹에만 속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당연한 일이죠. 이 프린터는 에프디엠 프린터입니다. 좋아요. 이제 프린터와 그룹이 준비되었습니다. 사용자와 그룹도 준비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이점을 줄까요? 결과를 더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 다시 파워포인트로 돌아가서 RBAC 있을 때와 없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RBAC 없으면 원격으로 GrabCAD Print에 로그인했을 때 이런 모습입니다. 저는 lab에 있는 삼십삼 대의 모든 프린터에서 출력 전송과 일시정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하는 모든 작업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원하지 않아도 원격으로 출력을 중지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에서는 제 집 이메일 주소로 로그인한 모습입니다. 저는 목록에서 두 대의 프린터, 즉 powder bed 프린터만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제가 속한 유일한 그룹이기 때문이죠. 그게 바로 SAF Powder Bed 그룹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다른 프린터들은 건드릴 수 없습니다. 제 GrabCAD Print에서는 그 프린터들이 존재하는지도 모릅니다. 이게 바로 RBAC 하는 일입니다. 저는 한 그룹의 멤버이기 때문에 그 프린터들을 찾거나 존재를 알거나 IP 주소로 추가하는 것조차 모두 차단됩니다. 이런 제한이 걸려 있는 거죠. 이런 기능은 학교에서 많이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오백 명의 학생들을 더 복잡한 프린터에서 차단할 수 있지만 그 학생들에게 셀프 서비스 프린터에만 접근 권한을 줄 수 있습니다. 또 대기업에서도 이런 기능이 많이 쓰입니다. 사용자가 해킹당할까 걱정될 때 만약 GrabCAD Print 계정이 해킹당하더라도 그 사용자가 해당 그룹에 속해 있지 않으면 다른 프린터를 볼 수도 건드릴 수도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보안 계층입니다. 이제 시스템의 아키텍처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요.
프린터는 shield를 통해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파란색 작은 박스죠. 이 shield는 회사 스위치에 연결되어 있고 이 스위치는 회사 LAN 주황색 부분에 있습니다. Control Workgroup 위에 설치해야 하는 것은 GrabCAD Print Server 이엑스입니다. 이 프로그램이 회사 엘에이엔에 있는 프린터를 클라우드 서비스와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서비스는 AWS, 즉 아마존 웹 서비스에 호스팅되어 있지만 각 회사마다 고유한 로그인을 사용합니다. 에이더블유에스로 전송되는 것은 프린터 메타데이터 뿐입니다. 즉 CAD 파일이 아니라 프린터 이름, IP 주소, 출력 시작 및 종료 시간 등과 같은 정보만 전송됩니다. Streamline Pro의 일부가 바로 Company, GrabCAD, com이죠? 맞나요? 여기서 사용자를 초대하고 그룹과 프린터 그룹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 제가 아까 만든 SAF 프린터 그룹처럼요. 이 프린터 그룹들은 다시 여러분의 GrabCAD Print 계정으로 반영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GrabCAD Print를 사용할 때 특정 그룹을 볼 수 있거나 볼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데이터가 오가는 순환 과정입니다. 즉, 이 시스템은 클라우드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결고리 중 한 부분이 실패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프린터 서버가 다운되면 어떻게 될까요? 서버가 이동되거나 꺼질 때 가끔 이런 일이 발생하곤 합니다. 에이더블유에스가 다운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일은 드물죠. 인터넷 절반이 에이더블유에스에 의존하니까요. Company, GrabCAD, com이 다운되면 어떨까요? Stratasys나 GrabCAD에 문제가 생기면 어떨까요? 또는 GrabCAD Print와 인터넷 간의 연결에 문제가 생기면요? 이 모든 것은 충분히 할 수 있는 합리적인 질문입니다. 이런 경우마다 프린터 접근 권한은 어떻게 될까요? 알비에이씨의 어느 한 부분이라도 다운되면 결론적으로 여러분이 프린터에서 완전히 차단되는 일은 없다는 점입니다. 대신 GrabCAD Print는 로컬 랜에 있는 모든 사용자가 GrabCAD Print를 통해 해당 랜의 프린터를 볼 수 있도록 동작을 전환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수년간 유지해온 동일한 동작 방식입니다. 우리는 아무도 출력할 수 없다와 모두가 출력할 수 있다 중에서 장애 발생 시의 동작 방식을 결정해야 했고, 고객 만족과 사용성을 위해 RBAC 없던 시절처럼 로컬 랜에 있는 모든 사용자가 프린터를 보고 출력할 수 있도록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개선과 로컬 기능이 도입되면 이 부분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해 주세요. 저희 IT 담당자가 귀사의 IT 담당자와 직접 상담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GrabCAD Streamline Pro 대신에 제공되는 제어 기능입니다. 이것은 역할 기반 접근 제어로 GrabCAD Print 계정 내에서 어떤 이메일이 Stratasys 프린터를 볼 수 있는지 제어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GrabShop에 대해, Shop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GrabCAD Shop은 클라우드 기반의 작업 관리 시스템으로 수백 명의 사용자가 여러분에게 수백 건의 출력 작업을 보낼 수 있으며 여러분은 이를 관리하고 프린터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시범거쉬였고 이번 강의는 삼 강 역할 기반 접근 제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